안녕하세요. 주운남입니다. 시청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HMM 장중브리핑입니다. 금일 26,650원 0.7% 하락한 가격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매수매도 전량 비슷하게 유지가 되고 있고, 지금 시장이 참 재미없고 힘든 그런 시장이 되고 있습니다. HMM도요, 확실한 상승 랠리가 이어질 수 있는 구간에서 조금 정체가 이어지고 있는 모습이고 상당히 어려운 흐름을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사실 이제 주변 여건은 양호한데 주가 움직임이 왜 이렇게 더딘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HMM, 자, 상승 1단계로 대신증권 파악을 하고 있고 지속적인 하락 흐름 끝에 본격적인 상승 전환이 시작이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5일 전과 비교했을 때 2.7% 상승한 구간이고 수급은 기관 매도, 외국인, 외국계 매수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금일 수급 동향 외국인 2거래일 연속 매도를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1개월 누적으로는 외국인만 172만 주 매수를 하고 있고 개인의 집중 매도, 기관의 37만 주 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연기금의 매도가 집중이 되고 있고요. 6개월 누적으로는 개인만 2,400여만 주 매수를 외국인 기관 사이좋게 지금 1,200만 주 가까이씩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연기금 740만 주, 투신 266만 주 매도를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6개월 누적으로는 개인만 매수, 자, 기관 외국인 지속적인 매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최근에 바닥권에서 반등을 만들어가는 매수 주체는 외국인이다라는 것 알 수가 있고, 기관도 매수로 개인은 일단 집중 매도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공매도 두 자릿수 이어지고 있는 모습이고요. 대차가 4거래일 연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프로그램 1160여만 주가 매도인 상황입니다. 차트 보실게요. 먼저 해상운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bdi 지수 그리고 scfi 지수 두 종목을 좀 볼 텐데, 지금 이제 상하이 컨테이너 운임 지수 같은 경우 피크 달성과 함께 급락이 좀 나왔고 다시 반등을 넘기는 상승이 전개됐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2차 조정이 마무리된 모습, 결국은 지금 수렴으로 들어가고 있다는 걸 알 수 있고 바닥권에서 반등이 이어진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입니다.
결국 이제 해상운임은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고 주가도 사실은 반등이라도 만들어줘야 되는 구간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 해상운임의 상승 흐름이 다시 전개될 수 있고 일봉의 흐름으로 보더라도요. 결국에는 자, 주봉으로 보실게요. 주봉의 흐름으로 보시게 되면 결국은 이런 식의 1차 그리고 이제 2차 수렴이 만들어진 모습, 그리고 여기에서는 다시 turnaround가 이어지고 있는 구간, 우리가 추세대 상단까지 혹은 반등까지 상승이 이어질 수 있는 부분, 그 다음 수렴과 재상승을 만들어갈 수 있는 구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컨테이너 운임 지수는 상승이 이어질 수 있다는 것, 그럼 주가에 고스란히 그 흐름이 반영이 돼야 되는 구간이고요. 이번에는 bdi 건화물선 지수입니다. bdi 지수 이런 상승 흐름이 전개됐고 조정이 그리고 저점을 깨지 않는 수렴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여기에서 고점을 돌파하게 되면 2차 상승이 전개되는 모습이고요. 그러면 더 높은 상승까지 bdi 지수는 올라갈 수 있다 봐야 됩니다. 근데 이제 고점을 못 넘기게 되면 수렴이 만들어지게 되는 구간이고 수렴 이후에 방향성이 정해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일단 아직 고점을 넘어서지 못하고 있는 모습이고 수렴으로 들어설 수 있는 구간, 하지만 전고점을 넘기게 되면 확실한 상승 흐름을 만들어 가게 됩니다. 결국 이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아직까지 해상운임 지수는 방향성이 크게 정해지지 않았다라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bdi 건화물선 지수는 여기서 이렇게 상승을 좀만 더 올라가게 되면 급등의 흐름이 이어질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상하이 컨테이너 운임 지수는 수렴이 만들어지고 있는 구간, 반등이 나와줘야 되는 구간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bdi 지수는 원자재 시황, 특히 곡물과 그리고 광물 가격의 움직임에 주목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원자재 가격 상승은 결국 해상운임의 상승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다시 HMM으로 와서요. 결국 이제 HMM 전체 반등은 사실 20만원대까지 상승을 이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구간에서 해상운임이 수렴해서 상승으로 고개를 들면 가파른 상승 흐름이 전개될 수 있고요. HMM도 지금 1차 상승 이후에 2차 상승이 만들어지는 구간, 2차 상승의 두 번째, 2차 상승의 세 번째가 나와줘야 되는 지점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못해도 반등까지는 상승을 이어줘야 되는 구간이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지금 이제 구름대 밑에서 상승을 준비하고 있는 과정입니다.
이번에는 주봉의 모습이고요. 요런 지지, 저항, 그리고 요런 지지, 저항 사이에서 캔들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물론 지금 지지라인을 소폭 깨고 내려가는 하락 흐름이 전개가 되고 있고 다시 지지라인을 재돌파하려는 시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결국 구름대 위로 올라섰고 이번에 구름대를 딛고 재상승이 나와줘야 되는 구간, 구름대를 뚫고 올라서는 상승 흐름까지 쭉 이어져야 되는 구간입니다. 일봉의 모습입니다. 자, 조정이 마무리됐다라고 말씀을 드린 부분, 그리고 이제 연장 하락이 마무리됐는데 또 한 번의 하락이 이어질 수 있는 구간, 반등과 하락이 또 이어질 수 있는 구간, 그렇기 때문에 21,600원을 반드시 넘겨줘야 됩니다. 근데 이제 중요한 건 이렇게 이어지는 추세선을 뛰어넘는 흐름이고, 결국은 구름대를 돌파하는 상승 흐름까지 전개가 됐습니다. 그러면 결국은 구름대 상단, 여기 저항선까지, 그리고 우리가 전체 반등까지는 상승을 이어갈 수 있는 구간, 그러면 22,400원 정도까지는 상승을 이어갈 수 있겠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지금 여기 만들어지는 상승 흐름에 주목을 해야 되는데 분봉이 상당히 어렵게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 30분봉의 모습입니다. 조정이 만들어진 구간, 이 조정 이후에 새로운 상승이 이어지고 있는 모습. 결국은 이제 여기에서부터 시작이 된 상승 흐름이 이렇게 1차 상승으로 마무리가 될 것인가, 아니면 지금 만들어진 상승 흐름이 이런 식의 상승으로 자, 1차 상승을 마무리할 것인가, 이게 이제 관건이 되겠습니다. 파동이 조금 애매한 그런 구간이고 지금은 지지라인을 아직 깨지 않은 모습입니다. 물론 이제 1차 상승에서 2차 상승으로 이어지는 구간은 이견이 없을 텐데 여기에서는 삼각 확장형 패턴이 만들어지면서 1차 상승이, 그리고 여기에서 두 번째는 또 잔파동이 이렇게 만들어지면서 2차 상승이 이어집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도요, 이런 식의 지금 1차 상승이, 그리고 또 여기서 2차 상승이, 또 3차 상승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물론 여기서도 두 번의 상승 흐름을 더 연장으로 만들어 갈 수 있기 때문에 저점을 깨지 않는 그런 흐름이 필요한데 지금은 추세선 하단으로 도달하면서 저점을 깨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나중에 볼 때 1차 상승에서 2차 상승의 두 번째를 만들어 갈지, 아니면 이렇게 1차 상승으로 조정을 좀 많이 할지 지금이 상당히 어려운 구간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일단은 여기 저점을 깨지 않는 이상은 1차 상승, 2차 상승으로 볼 수 있고요.
이 추세를 깨지 않는 이상은 연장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5분봉의 모습이고요. 결국은 지금 이런 식의 상승에서 저점을 아직 깨지는 않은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다시 피크가 달성이 되면서 이렇게 최고가가 형성이 된 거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연장 상승 마지막에 또 연장으로 나올 수 있는 가능성, 그리고 이렇게 이어지는 상승이 무너지는 흐름으로 전개될 수 있는 구간, 1차 상승이 마무리될 수 있는 지점이지만 아직은 저점과 추세를 깨지 않았기 때문에 자, 계속된 상승 흐름을 이어간다라고 볼 수 있고요. 여기까지는 어떻게든 상승을 이어갈 텐데 이 구간을 넘어서는 순간부터는 반등과 저항을 넘어서기 때문에 최고가를 넘기는 상승이 곧장 전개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려운 구간이고 2차 상승이 어떻게 전개될 것인가, 여기 이제 관건이 되고 있는 구간입니다. 성공 투자 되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